저수조 물탱크의 수위 레벨들이 있는데 뺐다가 다시 끼우면 초기화가 됐어. 초기화가 됐을 때 세팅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물탱크에 기준이 있으면 이런 데나 아니면 이런 데 적어 놓으셔야 돼요. 저수조에는 로우 레벨 40 이하로 떨어졌을 때 경보를 보내라. 92%까지 물탱크가 올라갔을 때 경보를 내보내달라. 항상 55%에서 80% 사이에서 수위를 유지해라. 세팅을 할 거예요. 그러면 이 부분을 한번 빼보겠습니다. 자, 이걸 뺐다. 뺐어. 그냥 점검한다고 빼기도 하고 아니면 다른 걸로 교체도 하잖아요. 그러면 다시 한번 끼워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구입하거나 아니면 뺐다가 꼽을 때 이 부분이 초기화 돼 버릴 수가 있어요. 숫자가 안 맞을 수가 있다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 눌러 보셔야 돼. 로우에 눌러봐서 우리가 40이면 40에 맞았나? 그 다음에 스타트에 55%면 55%에 맞았나? 이렇게 눌러 보셔야 돼요. 메뉴. 그 다음에 55% 한 번 더 누르면 85%, 한 번 더 누르면 92%. 만약에 이것을 맞춘다. 레벨을 한번 로우를 맞춰 보겠습니다. 이렇게 됐을 때 로우를 45로 맞춘다 하면 이렇게 45로 한 다음에 5에 엔터. 그러면 다시 한번 이게 45, 로우가 45로 맞춰져 있죠. 그 다음에 다시 누르고 하이를 90%로 맞춰 보겠습니다. 90%. 자, 90%로 맞춰서 엔터. 이렇게 하면 하이가 90에 맞춰져 있잖아요. 우리는 90에 맞추겠습니다. 그러면 로우를 다시, 로우를 한 번 더 누르면 로우가 나오죠. 그러면 이것은 40으로 맞출 것이다. 40으로 맞추면 탱크의 로우. 그러면 이렇게 됐습니다. 네, 하이는 92, 90은 90에 맞았나? 여기는 보겠습니다. 40, 55, 85, 92. 뭐 여기도 이제 우리가 이렇게 90으로 맞춰서 스타트. 이렇게 90으로 레벨을 맞출 수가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것을 뺐다가 끼울 때 레벨 맞추는 법입니다. 뭐 그렇게 어렵지 않죠. 이거 누르기만 하면 되니까. 그래서 가끔 물탱크 저수조에 요 숫자하고 자동 제어 우리 저수조 탱크에 지금 자동 제어의 숫자가 이게 맞는지 한번 보셔야 돼요. 요것을 지금 현재 88.5, 86.5 이렇게 되잖아요. 두 개가 저수조하고 축열조 탱크의 지금 수위를 얘기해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하고 자동 제어도 맞는지 한번 현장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 저수조 보면 지금 현재 수위가 88.9%, 80, 수축열 탱크는 86.4%에 지금 되어 있다. 저수조 이렇게 배수 탱크, 수축력.
방금 그 레벨 스위치 설명하는 거 봤잖아요. 봤는데 어떤 분들이 아, 이거 정수위 밸브 뭐 어쩌고저쩌고 설명을 좀 해주세요 막 하더라고. 그래서 유튜브에 보니까 많이 있습니다. 많이 뭐 설명 잘해둔 분 많아요. 그런데 우리가 전기기사 아니에요. 전기기사 부분도 있고, 아, 전기기사 아닌 분도 조금 이해를 좀 돼야 될 부분이, 물탱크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물탱크를 이렇게 물탱크를 그리고, 물탱크를 그리면 물탱크에 물을 채우잖아요. 물을 채우면 이렇게 물이 들어오죠. 물이 들어와. 이걸 우리가 시수라고도 하고 수도, 그냥 수도라고도 하고. 그러면 여기에 뭐 들어오는 계량기는 시수 계량기가 있겠죠. 메인 계량기, 수도 계량기. 여기에 수도 계량기가 있고, 그 다음 밸브가 있을 거예요. 밸브. 여기서 잠가주는 밸브 이렇게 하나 있죠. 자, 기본적인 물탱크는 어떻게 물이 오냐면, 이렇게 만약 물이 여기까지 채워졌다. 어떠한 시설을 해버립니까? 여기에 말단 밸브가 있어서 어떤 이렇게 봉을 띄워놓죠. 이렇게 띄워놔서 이게 딱 들리면 여기가 잠겨. 이렇게 만수위까지 차는 거예요. 어떤 웃기 뜨는 거, 웃기라고도 그러고 이제 뭐 여러 가지 명칭 쓰죠. 공이라고도 그럴 수 있고, 이게 명칭이 있죠. 자, 여기까지 이렇게 이것이 우리가 뭐 화장실도 마찬가지. 화장실도 여기에 물이 딱 차서 이게 들어버리면 이걸 잠가버려요. 그래서 만수위까지 이렇게 차는 부분이 항상 만수위를 유지하는 거야. 물탱크. 만수위를 유지하는 물탱크. 이런 거는 용량이 작으면 됩니다. 용량이 작은 거, 뭐 10톤 이하, 뭐 10톤 이하라든가, 용량이 작으면 물이 이렇게 차더라도 탱크가 무너질 염려가 많이 없어요. 무너질 염려가 없어. 그런데 이게 용량이 크다. 우리가 아파트 같은 데도 그렇고 빌딩 같은데 이게 뭐 100톤, 100톤, 200톤, 300톤 아주 용량이 크면 이 물이 차면 그만큼 압이 있잖아요. 압이 있으면 이 높이를 많이 올릴 수가 없는 거예요. 높이 올리면 무너져 버린다고. 탱크가 무너져. 조립식. 그래서 탱크 중간에 이렇게 막 잡아놔요. 탱크 중간에 열십자로 이렇게 막 이 탱크, 이 무너지는 걸 무너진 걸 방지하기 위해서 탱크에 아주 여러 가지 가대를 대가지고 탱크를 잡아놓습니다. 잡아놓는데 지금 우리가 지금 얘기하는 탱크는 이렇게 물이 차서 수동으로 멈추는 탱크가 아니고 어떤 탱크냐면 자동 제어를 할 탱크입니다. 자동 제어를 할 탱크예요. 그러면 여기에 이제 이렇게 물이 들어온다. 자동 제어를 할 탱크들은 물이 들어온다.
이제 어떠한 걸 할 수 있냐면, 탱크 용량이 뭐 어떻게 있으면 우리가 요 정도 선에서 수위를 유지하고 싶다. 이렇게 수위를 유지하고 싶다. 탱크를 좀 길게 할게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수위를 유지하고 싶다. 이것을 내가 80%에서 50% 사이에 탱크의 크기에서 80에서 50% 사이에서 수위를 유지하고 싶다. 그 다음에 50%에서 40%까지 내려갔을 때, 40%까지 내려갔을 때는 물이 내려가면 큰일 나잖아요. 그럼 경보, 삑삑삑삑 경보를 주고 싶다. 그 다음 탱크 위로 80%에 차면 서야 되는데 스톱 안 하고 이렇게 올라가 버리는 거예요. 85%까지 올라갔을 때는 고수위, 하이 레벨 경보, 여기는 저수위, 로우 레벨 경보를 주고 싶다. 이렇게 세팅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우리가 예상을 하면 이것을 할 수 있는 구조가 물탱크에 우리가 기본 설정을 해주고 싶고, 물을 채우는데도 어떠한 시설을 해서 전자변을 쓰고 신호를, 전자변에 220 신호를 줘가지고 이 밸브를 열었다 닫았다 하는 거예요. 밸브를 열었다 닫았다. 그러면 물이 이렇게 차겠죠. 그러면 물이 이 범위 내에서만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내리고 하는 거예요. 이 수위를 우리가 정수위, 우리 정해진 수위, 정해진 수위를 왔다 갔다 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수위 밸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밸브를 하는데 요 전자변, 이걸 전자변이라 그래요. 전자변 또는 솔레노이드, 이 신호를 주면은 밸브가 열리고 220 신호를 끊어버리면 밸브가 끊기는 거예요. 이 부분을 담당하는 부분이 뭐냐면, 여기에 방금 설명한 뭐 우리가 뭐 60%면 60% 써져 있는 레벨 컨트롤러입니다. 레벨 컨트롤러. 레벨 컨트롤러에서 여기에서 220도 주고요. 예, 레벨 컨트롤러에서 감지봉을 달아놓죠. 감지봉을 달아놔. 이렇게 감지봉을 쭉 달아서 여기에서 뭐 봉이 왔다 갔다 한다든가 여러 가지 신호, 이 감지봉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에 신호를 주면 이 레벨 컨트롤러에서 요 지점을 인식을 하면서 요 지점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는 여기에 220 신호를 주고, 그 다음에 고수위, 저수위 부분은 이것은 어디로 주냐? 여기서 레벨 컨트롤러가 컴퓨터 신호로, 여기 레벨 컨트롤러 자체가 ISS 판넬 또는 DDC 자동 제어 판넬 안에 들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신호를 바꿔가지고 컴퓨터 신호로 해서 우리 감시반에 이렇게 컴퓨터에 물탱크 있잖아요. 물탱크 있으면 여기에서 물탱크 수위가 나오고 뭐 78%면 78% 이렇게 표시가 되죠. 표시가 되고 그 다음에 어디에 부저가 있고, 부저가 있어서 신호를 주면 부저가 있으면 부저가 깜빡깜빡하고 컴퓨터에도 어디에 깜빡깜빡하면서 이상 신호를 줍니다. 이상 신호를 표시를 자동 제어 표시를 해줘요. 그래서 레벨 스위치는 여기서 모터를 제어하는 게 아니죠. 이 레벨 스위치는 모터를 제어하지 않고 요 정수위 밸브에 전자변에 신호를 주고 물이 80%에서 50% 세팅됐다면 세팅된 거의 값에 신호를 계속 줘서 열었다 닫았다 하는 거하고 고수위 저수위를 감지를 해가지고 신호를 이렇게 보내주는 겁니다. 보내줘 가지고 약전류로 신호를 보내주겠죠. 그래서 요 고수위 때는 뭐 20mA를 보내라. 사실 저수위 때는 뭐 15mA로 표시한다. 뭐 여기에서는 뭐 10mA로 표시한다. 뭐 여러 가지 레벨 스위치의 특성에 따라서 레벨 스위치가 여러 가지 있잖아요. 그래서 레벨 스위치가 여러 가지 있는데 이렇게 해서 레벨 스위치는, 레벨 컨트롤러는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담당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레벨 컨트롤러는 여기에 지금 종류 같은 거는 여러분들 현장마다 물탱크가 AB 탱크 있고 그 다음에 정수위 밸브도 이따만한 것도 있고 요만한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종류예요. 그런 것까지는 제가 설명을 못 하겠고, 못하는 게 아니고 워낙 물탱크가 틀리잖아요. 저는 이제 어떤 현장 근무했습니까? 물탱크가 어마어마한 현장. 건물이 68,000평이에요. 68,000평이면 우리 상주 인원이 거의 9,000명이 됩니다. 9,000명. 상주 근무하는 빌딩에. 그런데 물탱크를 상상을 해보겠습니까? 그래서 레벨 컨트롤러는 이렇게 하고, 레벨 컨트롤러하고 그 다음에 레벨 컨트롤러하고 또 다른 게 있어요. Float 이제 스위치가 있어. 우리가 그 물탱크가 있으면 방식이 있죠. 방식이 이제 아까 물 차는 방식 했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물 차는 방식을 뭐 여기에 뭐 전자변을 하든 뭐 하든 뭐 전자변을 써서 자동 제어를 하든 뭐 하든 간에 물이 들어왔어. 물이 들어와서 이제 보낼 때, 물을 보낼 때는 펌프를 쓰겠죠. 펌프를 써서 올리는 방식인데, 우리가 빌딩 건물이 있습니다. 빌딩 건물이 있으면 이거는 지금 저수조죠. 저수조. 항상 우리가 물을 건물 하단에서 물을 받아놔서 쓰는 겁니다. 저수조 펌프가 있으면 하나의 방법은 어때? 옥상 물탱크로 이렇게 옥상 물탱크로 물을 올려서 그 다음 옥상 물탱크에서 각 빌딩에 자연으로 내리는 방식이 있습니다. 옛날엔 다 이 방식을 썼어요. 예, 이걸 급수펌프 방식이죠. 급수펌프. 급수펌프 방식. 예, 급수펌프 방식. 급수펌프 방식 할 때 이제 float switch 쓰거든요. 급수펌프 방식. 그러면 급수펌프 방식은 신호를 여기에 차는 것을 기준으로, 여기에 물이 이 탱크에 차는 것을 기준으로 이제 전극봉을 써가지고, 전극봉을 써서 세 개를 써가지고 여기에 E1, 뭐 E2, E3 해서 요 사이에 만족 부분을 해서 급수펌프가 계속 가동하는 방식이에요. 가동하는 방식을 쓰고, 지금은 거의 다 어떠한 방식을 씁니까? 고가수조 방식, 이걸 고가수조 방식으로 해요. 고가수조 방식인데 이 방식을 안 쓰고 어떻게 씁니까? 요 방식을 안 쓰죠. 요 방식을 안 쓰고 어떻게 써요? 이 부분을 바로 여기다 물려버려요. 예. 급수 펌프를 부스터 방식으로 해서 부스터 펌프. 이제 부스터라는 게 추진, 뭐 가압이라는 뜻이죠. 가압. 그래서 가압 펌프라고 그래. 가압 펌프. 압력으로 밀어서 올리는 거예요. 압력으로 밀어서 올리는 거. 그래서 고가수조 방식하고 부스터 방식이 있는데, 고가수조 방식은 장점이 이제 물이 탱크에서 이렇게 공급을 하잖아요. 물을 탱크에서 공급하니까 펌프가 고장나도 일정 시간은 단수가 없어요. 단수가 없다. 펌프가 고장나도 여기에 찬 물이 있으니까 펌프가 고장나더라도 단수가 없어. 그렇지만 고가수조 방식은 고가수조의 압력으로 내려오니까 여기에 이 높이가 따라서 여기서 낙차가 큰 이 저층부는 압력이 세요. 압력이 세다. 압력이 세다. 그래서 물 수압이 세요. 근데 저 고층부 여기는 수압이 약합니다. 수압이 약해. 그래서 뭐 15층 건물이다 하면 15층, 14층 막 이런 데 수압이 약해요. 절절절 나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고가수조 방식을 요즘은 쓰질 않고 부스터 방식을 씁니다. 가압 방식을 써요. 일정한 압력 뭐 5, 5.5, 뭐 4.5 PS라 그러나요? 그래서 압력을 보내면, 제가 전기적이니까 기계적 이제 단위는 좀 약할 수 있겠죠. 부스터 방식은 쫙 가압으로 해서 쫙쫙짝짝짝짝 보내니까 뭐가 이제 일정한 수압으로 공급이 가능합니다. 전체가 골고루 수압으로 공급이 가능해.
근데 단점은 부스터 펌프가, 우리가 부스터 펌프 판넬이 고장났다. 그러면 단점은 그냥 단수가 되는 겁니다. 단수가. 고쳐질 때까지는 완벽한 단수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부스터 펌프 관리를 잘 하셔야 되고, 부스터 펌프에 대해서 우리가 좀 이론을 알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자, 이게 이제 급수 펌프고, 뭐 배수 펌프, 급수 펌프 부분은 우리가 다시 자동 제어. 레벨 컨트롤러, 아까 우리가 레벨 컨트롤러 있죠? 레벨 컨트롤러는 우리가 전기기사 시험에서 잘 다루질 않아요. 뭘 다룹니까? 급수, 배수, floatless에서 기계적 접점에서 이 부분만 다루는 거예요. 그거는 자동 제어, 시퀀스 제어 그 설계도 쉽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제가 한번 자동 제어 시퀀스 부분을 별도로 하고, 오늘 이것까지 막 짬뽕해서 보내면 여러분들이 헷갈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레벨 컨트롤러는 지금 방금 요렇게까지 구성을 해서 하는 방식이고, 탱크 관리 하잖아요. 저수조 탱크 관리는, 탱크 관리 누가 합니까? 전기 부분에서 합니까? 기계 부분에서 합니까? 그 기계실에 <laughs> 설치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전부 시설 관리에서 기계 부분에서 탱크 관리를 합니다. 그 전기기사는 나중에 뭐 안 돼요, 안 돼요 했을 때 가가지고 뭐 전기적인 뭐 이거 레벨 컨트롤을 뺐다가 꼽았다가 이런 걸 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기기사들은 이 부분을 익혀둬야 됩니다. 기계 부분은 또 약해요. 그러니까 전기기사 부분은 여러분들이 이 전자변은 기계에서 담당하고, 전자변에 신호 주는 거, 레벨 컨트롤러 업체마다 많이 틀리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것을 특성을 보면서 거기에 접점들을 딸 수 있는 능력들을 키우셔야 돼요. 이게 시퀀스하고 그런 접점을 가지고 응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뭐 이런 것을 막 강의를 한다 해도 여러분들 이해를 못해요. 그것은 본인들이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본인들이 공부를 하셔야 돼요. 이 정도 선에서 레벨 컨트롤을 어떻게 세팅을 한다. 이미 공사할 때 다 세팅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뭐 입선을 하고 배선을 할 일은 없습니다. 그 시설과 유지 관리라는 거는 이미 설치된 부분을 보고 세팅하고 고장나면 자기가 못 고칠 때 업체 부르고 이것을 해주는 그 중간 역할이지, 내가 뭐 무슨 다 뜯어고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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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그러면 기술자지, 엔지니어, 프로, 프로, 프로. 그럼 저는 프로에 해당될까요? 어느 정도 프로에 해당됩니다. 그렇다고 제가 다 뭐 여러분들 저한테 질문한다고 다 답변 드릴 수 있냐? 없어요. 왜냐면 저도 해본 부분들이 있고 안 해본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하고 좀 틀렸던 거는 저수조. 저수조도 여러분들 지금 뭐 다 이제 조립식 탱크를 쓰잖아요. 저는 저수조 옛날 그 콘크리트로 만들어 가지고 어마어마하게 큰 저수조, 거기에 들어가서 청소하고, 우리가 어떤 저수조가 있습니까? 시에 우리가 정수장 있잖아. 정수장의 저수조, 저 높은 곳에 저수조 해서 전 그 도시에 물을 보내지 않습니까? 그러면 시의 정수장 저수조가 도대체 얼마나 큰지, 거기에 저수조는 탱크를 어떻게 청소해야 되는지 아마 공무원 시에서 수도사업소에서 있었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저는 그것도 구경을 해봤다 이거죠. 자, 마치겠습니다.